네, 어제의 고민과 게으름을 모두 잊게 해주는 새로운 기회를 오늘 맞이했습니다. 2024년 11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새벽 긍정 외침입니다. 내일부터 날씨가 쌀쌀해진다고 합니다. 지금 바람이 좀 불고요. 낙엽이 많이 떨어지네요. 네, 새벽 긍정 외침 2024년 11월 17일 일요일. 어제는 제가 책을 보다가 책에 참 좋은 글귀가 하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글귀를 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게 됐는데요. 네, 거기에 그런 말이 쓰여 있었죠. 설렘이 없고 두려움이 없는 삶은 무미건조하다. 때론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. 그 어려움을 견뎌내는 순간 놀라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. 네, 어느 유튜브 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인생은 고통이 바로 어디나 누구나 고통이 같이 따른다고. 예, 혼란과 고통, 그것이 곧 삶이라고. 네, 우리는 보통 행복을 추구할 때 고통 없는 삶을 추구하죠. 아주 편안한 삶만을 추구합니다. 그러나 고통이 반드시, 고통이라는 게 없으면 삶은 무미건조하고 아주 의미가 없다는 뜻이죠. 네, 그 고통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같이 그냥 더불어 고통을 느끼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삶의 한 부분이니까. 예, 2024년 11월 17일 새벽 긍정 외침. 참 어제는 참 기분이 좋았던 게, 저는 정말 유튜브 할 줄도 모르고 영상을 찍는다는 생각도 자꾸 아침에 못 일어나니까 이제 꾸준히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자, 부담을 줄이자, 부담을 없애자. 부담을 갖자. 그래서 매일매일 빠지지 말고 찍자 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새벽에 밖으로 나와서 하는 것이거든요. 아무 그 영상 촬영하는 방법, 기법, 또 유튜브 영상 올리는 방법, 그런 것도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점점 발전을 합니다. 찾게 되고 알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알게 되고. 네, 그래서 어제는 동영상, 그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촬영하는 방법, 그리고 설정하는 방법, 그런 것들을 들어가서 찾게 됐습니다. 예, 조금씩 조금씩 발전합니다. 발전하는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새벽 긍정외침. 오늘은 휴일인데 쉬는 날이죠. 한번 오늘 내가 몸이 건조한 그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걸 한번 정반대로 한번 행동해보는 그런 날을 가져볼까 합니다. 눕고 싶으면 눕지 말고 일어나 있고, 또 유튜브를 계속 보면 유튜브를 계속 보게 되면 절대 유튜브 오늘 보지 말고 한번 반대되는 삶을 한번 살아볼까 합니다. 몇 가지 안 되겠지만 반대되는 삶을 살아볼까 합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휴일이지만 정말 성실하게 책 읽고, 그리고 해야 할 일 하고, 그리고 보람 있게 피로도 풀고 그렇게 보내겠습니다. 새벽 긍정외침. 네, 어제 첫 댓글을 하나 받았는데요. 기분 좋더라고요. 감격스럽고. 네, 내일부터 추워집니다. 추워져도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